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임차보증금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주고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차보증금 중 일억 이천육백구십만 원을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지급하고 이 신청인이 팔백십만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이런 경우 신청인이 지급한 팔백십만 원도 청산가치에서 면제재산으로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임차보증금 전액에 대하여 청산가치에 영 원을 반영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경기도 화성시에서 거주하는 팔십팔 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한국시티은행, 신한카드, 현대캐피탈, 현대카드, 리드코프, 국민행복기금, 한빛자산관리대부, 서민금융진흥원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칠천육십사만 이천사백육십삼 원이며 이자 팔백육십사만 구천이백육 원, 합계 칠천구백이십구만 천육백육십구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백팔만 이천팔백오 원이 있지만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보험 백삼십삼만 천삼백십팔 원이 있지만 예금은 백오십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임차보증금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위에서 설명드린 대로 전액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았으므로 변제 금액과 변제 기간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않았습니다. 이분의 청산가치 합계는 영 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일 개월을 근무하였고 아직 자녀가 없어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화상, 화성시의 관할 법원인 수원회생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배우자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배우자의 사업, 사업 운영 자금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백팔십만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이십사만 육천칠백삼십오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오십오만 삼천이백육십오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